저 하늘이 부를때면. 우천서영복. 주님께서 부르시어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하였느냐 물으신다면 나는 아무 말도 변명도 못할 것 같다. 늘 뻐꾸기처럼 울어대며 내 뜻대로 바라고 원하는 대로 구했기 때문이다. 나는 고개를 못 들 것 같다. 늘 응성만 부렸기 때문이다. 그래서 걱정이다. 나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기 때문이다. 그러나 가끔은 하루살이 믿음보다 못하지만 겨자씨만한 믿음으로 주님을 향해 진심으로 찬양하고 기도를 드릴 때도 있었다. 그래서 천만 다행이다. 그래서 천만 다행이다.